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드디어 승인이 났습니다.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되자마자 비트코인 관련주인 하나투자증권이 최근에 급등 이후에 박스권을 그리고 있었는데 갭으로 돌파한 뒤에 상한가를 기록하기도 했죠. 그 외에도 우리기술투자가 상한가를 가는 등 비트코인 관련주들이 전반적으로 급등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도 급등했는데요. 팔 퍼센트 정도 올랐다가 약간 쉬어가고 있는 중이네요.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는 있는데 현물 이티에프는 없었거든요. 그레이스케일이라는 운용사에서 상장 신청을 했다가 미국 증권위에서 거부했어요. 그레이스케일이 소송을 제기한 거죠. 그 소송 결과 연방법원에서 다시 심사하라고 결정이 났거든요. 결국에는 승인을 해줄 것이다 라는 전망이 지배적이었어요. 총 열한 개의 현물 이티에프가 심사 중이었는데 어젯밤에 모두 승인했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불과 하루 전날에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트위터 계정에 승인되었다는 글이 올라왔었거든요. 그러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쫙 올랐다가 삭제가 되고 해킹된 거다라는 해명을 하면서 다시 비트코인 가격이 내려왔었습니다. 바로 다음날에 이렇게 승인을 발표할 거면은 굳이 저럴 필요가 있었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상장되면은 사람들이 매수를 할 거 아니에요. 이티에프의 운용자산이 모이게 되면은 그 운용자산만큼 실제로 비트코인 구매에 나서게 되겠죠. 그 얘기는 비트코인 매수세가 늘어난다는 얘기예요. 가격이라는 거는 매수세와 매도세의 싸움으로 결정되는 거잖아요. 매수세 쪽에 힘이 붙으면은 아무래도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좀 있으면은 비트코인 반감기가 찾아오는데요. 비트코인 반감기가 되면은 채굴 수량이 줄어들거든요. 채굴 수량이 줄어들게 되면 고정적인 매도세가 줄어든다는 얘기죠. 매도세는 줄어들고 매수세는 늘어나니까 장기적으로 비트코인 가격이 지금보다 더 올라갈 것이다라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승인된 열한 개 이티에프의 티커인데요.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가질 것들은 아크나 블랙록, 인베스코가 운용하는 이티에프가 아닐까 싶어요. 그 중에서 아크가 운용하는 게 운용 보수도 저렴하고 비트코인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성장주 투자를 많이 하는 아크인베스트를 좋아하거든요. 이쪽 이티에프가 인기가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코인베이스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요. 코인베이스의 월봉 차트를 보시면 작년 일월 달에 주가가 삼십일 달러까지 떨어졌었는데 백오십 달러까지 엄청나게 급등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다시 올라가니까 코인베이스 역시 상승한 건데요. 비트코인이 오를지 내릴지 알트코인들이 오를지 내릴지 모르는 상황에서 거래소는 어차피 거래량만 늘어나면 수수료를 버니까 코인베이스에 투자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은 호재가 나오고 있어서 언제 주가가 눌릴지 모르겠지만 조정을 받는다면은 모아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